그거죠. 오마이!
그런가?
오마이!
어... 아, 나도 나도 고추가 너무 어!
겁나 달아.
나도 고추가.
어? 이추다.
오케이. 갑니다.
정리제 이제 하섬해라.
싹!
아, 하나.
아! 아니, 하나 멀고 있었는데.
어, 나이스.
다시.
제발.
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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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어, 야! 오?
고추!
아니, 이게 된다고?
고추가 생겼어요!
야, 아니, 윤희는 애초에 남자로 태어났어야 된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나 남자로 태어났었으면은 감옥에 있을 것 같아.
그것도 맞긴 해.
<laughs> 쉽게 인정.
어, 반박 안 함.
<laughs>
육오이, 육오이. 아니, 야. 아니, 야추
유코예!
유니 기역이응
싫어해요?
리코 업!
이응.
아, 리고업 싫어해요? 나도, 나도 야추 만들어.
어, 삼주?
나 삼추라도 만들어.
삼, 야추의 신, 고추의 신.
삼추도 가자! 삼추도 가자!
와! 와! 우리 생겼어! 우리, 우리 둘이도!
리추이! 나이스!
야, 나이스!
나도 생겼어!
와!
나도 생겼다고!
야베!
<laughs> 여배, 여배, 우와!
야베! 이제, 이제 레즈가 아닌 거야?
아, 그럼, 그럼 뭐가 되는 거니?
<laughs> 뭘르? 어! 일, 이, 삼, 사.
오, 홍콩 갈 거니까. 어, 이, 삼, 사에 오 하면은 그냥 바로 오마이.